주된 컬러라서 할로윈에는 그 두 가지 색깔들 굉장히 많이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관련해서 뭐 pumpkin, jack-o'-lantern, spider, 뭐 black cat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 리뷰하고 함께 갈게요. 지난 시간에 할로윈 단어들 했었죠. 그래서 여기 예쁘게 많이 적혀 있는데 우리 늑대인간 뭐라고 하는지 기억나시나요? 늑대인간 werewolf. 그죠? werewolf. 여기 보면은 werewolf. 늑대인간 보이시죠? werewolf. 그래서 늑대인간도 할로윈에 우리 많이 분장하죠. 그리고 trick or treats 할 때 달콤한 거, 캔디, 초콜릿 이런 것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이는 요거는 jack-o'-lantern이라고 하죠. 이렇게 그 호박에다가 늙은 호박에다가 이렇게 candle 안에다가 집어넣어 가지고 얼굴 잘라서 하는 거, 이 pumpkin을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얼굴 그려가지고 안에다가 candle 집어넣어서 Jack O' Lantern 만들죠. Jack O' Lantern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우리 뭐가 지난 시간에 봤을 때 조금 낯선 단어 뭐 있었죠? Cobweb 이거 뭐 이거는 거미줄이라는 거고 haunted house, 그쵸? 유령의 집. 네. 이게 뭐 계속 생각나는 거 막 haunting 이렇게 haunting me 그러면 이렇게 계속해서 생각나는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럼 그럴 때도 haunt라는 단어 쓰는데 haunted house 그러면은 유령의 집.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유령의 집 어떤 할로윈에 유령이 나타나는 그런 거 이렇게 할 때 haunted house 나오고요. 그리고 vampire, Dracula 다 vampire 흡혈귀라는 거 아이들한테 알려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할로윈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할로윈 관련된 노래들 그리고 할로윈 관련된 그런 단어들 계속해서 한 달 동안 아이들과 같이 이야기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Day 85. 드디어 85, 85일째 되는 네, <laughs> 네, 강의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로써 이제 이 science concept은 마무리가 되고 다음 시간부터는 약간 활동하는 activity 위주, 네, activity 위주의 어떤 그런 것들, 게임이나 활동, 뭐 아이스크림 만들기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science 마지막 부분이에요. 오늘 life science 계속 그동안에 했는데 오늘 earth science로 넘어갔습니다. Mom, is the earth a star? 엄마, 지구가 star, 별이에요. 우리가 그 solar system, 태양계 안에 planet 몇 개 있는지 뭐 이런 것들을 하면서 보통 7세에서 초등 1학년에 그 달의, 아, 별의 개수, 뭐 별이라든지 아니면 planet 이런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planet 이름들, 그쵸?
Planet 이름들도 같이 이야기를 하죠. 뭐 수금지와 목토천해, 명왕성은 이제 아니죠. <laughs> 플루토는 이제 더 이상 solar system 안에 있지 않죠. 너무 멀리 돌아가지고 그래서 걔는 이제 아닌데 그래서 그 이름들 뭐 가장 큰 거는 Jupiter 이렇게 planet의 이름들과 그 뜻, 그 Jupiter 그리고 ring을 가지고 있죠. 뭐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기본적인 그 planet의 특징들이라든지 아니면은 planet의 이름이라든지 아니면 사이즈라든지 뭐 이런 순서 같은 거 그런 것들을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어요. 예. A star gives off heat and light just like our sun. 태양이 우리 태양만 있는 게 아니죠. 태양은 사실 되게 많은데 이 태양계에 우리 가장 지구에서 가까운 그 태양의 근처에 있는 planet을 태양계 우리가 부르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 태양이 우리한테 빛과 열을 줌으로써 이 다른 행성들은 사실 스스로 빛을 내거나 열을 낼 수가 없는데 태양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밝게 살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구가 돌면서 태양하고 마주보고 있으면 이게 day, 낮이 되고 이게 태양하고 멀리 반대편에 있으면 그때는 밤이 되고 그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지구를 또 도는 건 뭐죠? Moon. 그렇죠. Moon도 마찬가지로 우리만 moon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다른 행성들 중에서도 moon이 여러 개 있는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moon도 있는데 moon은 스스로 빛을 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빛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moon은 태양이 없으면 걔도 예, 빛이 그 환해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그런 뭐 이렇게 학교 다닐 때 그런 거 해보셨죠? 여기 누가 서 있고 여기 막 flashlight 들고 서 있으면 본인이 이렇게 돌면서 예, 마치 그 태양 주위를 도는 그 지구처럼 이렇게 돌면서 스스로 이렇게 돌면서 마주보고 있으면 day고 뒤를 돌아보면 밤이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돌면서 뭐 이렇게 여름하고 겨울 뭐 이런 것들도 같이 실험을 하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 예, 아이들하고 같이 한번 스스로 자기 몸을 이용해 가지고 돌면서 이게 빛을 마주보고 있을 때, 태양을 마주보고 있을 때 빛이 충만하니까 day가 되고 안 되면 뭐 밤이 된다. 이런 실험들 같이 해보시면 조금 더 흥미롭게 아이들이 그 컨셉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Do you think the earth is a star? 엄마가 얘기를 하죠. 보통 우리가 하늘에 있는 별이라고 얘기할 때 그 별, 그러니까 한국어에서 말하는 그 별과 실제로 그 우리는 planet과 star를 크게 구분 없이 한국어에서는 사용을 하죠. 근데 영어에서는 planet과 star를 구분을 해서 사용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그 별이라는 게 꼭꼭 이렇게 반짝이는 별이 아니더라도 떠 있는 행성들을 별로 그냥 퉁쳐서 우리는 말을 하는데 한국어에서 크게 구분 없이 영어에서는 구분하기 때문에 그 부분이 조금 헷갈릴 수 있는 게 있어요. Do you think the earth is a star? 네 생각에 지구가 별인 것 같아? 그랬더니 I don't know. 모르겠어요. You tell me. 엄마가 말 좀 해주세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The earth is not a star. 지구는, 우리가 사는 지구는 스타가 아니야. It's a planet.
이거는 행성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planet하고 star의 다른 점 아이하고 같이 이야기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조금 살펴볼까요? Star의 특징 give us heat and light라고 했었죠. 열과 빛을 주는 거. 그렇다면 what can you see in the sky? I can see the sun 혹은 moon 뭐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죠. 그래서 태양도 보이고 뭐 별, 달도 보이고 I can see stars 별들도 보이고 답을 많이 할 수 있는데 the is the star closest to Earth. 지구에 가장 가까운 거는 지구에 가장 가까운 star는 누굴까요? 우리 조금 전에 지금 이야기했었죠. Is the star closest to Earth. 지구에 가장 가까운 거는 그렇죠. The sun. 아이고, 글자가 안 써지네요. The sun is the star closest to Earth. 그렇죠? 지구에 가장 가까운 별은 태양이에요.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예, 우리에게 빛을 주는 그 태양이 가장 가까운 별이죠. Is an object in the sky. Object, 물체래요. 근데 물체인데 object, A, E, I, O, U 그렇죠? 모음으로 시작했으니까 여기가 a가 아니라 an이죠. An object in the sky. 하늘에 있는 물체래요. 뭐가? That gives us. 그게 근데 gives us, give off니까 뭐 이렇게 내뿜는 거죠. 뭐 이렇게 주는 거죠. Its own light. 스스로의 빛을 주는 거. 우리 아까 빛을 주는 거 give off its light and heat를 뭐라 그랬죠? 열과 빛을 주는 건 star라고 했죠. A star는 자신의 빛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드린 것처럼 star는 되게 많아요. star는 되게 많은데 우리의 근처에 그 태양계 안에 있는 sun이 그 우리의 sun인 거죠. 예. As spins, spin, rotate 이거 다 돈다라는 뜻이죠. Spin around 이렇게 뭐 계속해서 도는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as spins 돌면서 as가 뭐뭐 하면서 이렇게 그런 뜻인 거죠. 뭐뭐 뭐뭐 하면서 뭐뭐가 뭐뭐 하면서 돌면서 we turn toward 돌면서 뭐뭐 쪽으로 돌고 toward 뭐뭐 쪽으로 돌기도 하고 away 뭐뭐로부터 멀어지기도 하는 거. 어디로부터? From the sun. 태양 쪽으로 돌기도 하고 혹은 태양으로부터 멀어지면서 우리가 돌아요. 그래서 뭐가 생기는 거죠? 낮과 밤이 생기죠. 태양 주변으로 뭐가 돌아요? Earth. 그쵸? Earth. 지구가 돌죠. As Earth spins, we turn towards and away from the sun. 그래서 지구가 돌면서 낮과 밤이 생기는 거. 예. 그래서 day and night, 왜 밤과 낮이 생기는지, 왜 계절이 생기는지, 뭐 이런 이야기들, seasons, spring, summer, fall, winter 이런 네 가지의 기본적인 계절과 그 다음에 planet의 이름, 뭐 solar system 이런 정도까지는 초등 1학년에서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알 수도 있는 보통 유치원, 영어 유치원에서 과학 시간에 배우기는 해요. 근데 이제 그런 컨셉들은 아이들하고 같이 알고 가면 좋죠. 그래서 영어가 단지 생활 영어만 할 수는 없잖아요. 뭔가 컨텐츠가 있어야지 상대방하고 얘기할 거리가 생겨요. 그래서 그 컨텐츠가 결국은 어렸을 때 봤었던 어떤 만화 같은 게 컨텐츠가 될 수도 있어요. "야, 너 어렸을 때 그 영화 봤냐? 그 게임 했냐?" 이런 게 나중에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이야기해 볼 수 있는 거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학습적으로 뭐 예전에 immersion 교육이라 그래 가지고 한 십몇 년 전에 사립초등학교에서 미국 교과서를 사회 국어 빼고는 다 영어로 바꿔 가지고 영어로 수업을 할 정도로 굉장히 한동안 그 이명박 정부 때 immersion 교육이 굉장히 뜨거웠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영어 당연히 영어 미국 교과서 들어가고 과학도 미국 교과서 들어가고 social study도 미국 교과서, 그러니까 사회 과목도 미국 교과서 쓰는 학교들도 있었어요. 그리고 영어 유치원 같은 경우도 social study도 많이 들어가고 지금은 social studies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과학까지는 괜찮은데 social studies는 굉장히 미국적인 내용들, 그러니까 다분히 미국적인 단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좀 어려워요. 초등학교 1학년인데 벌써 citizenship 막 이런 거 나오거든요. 시민의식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되게 좀 vocabulary나 이런 것들이 되게 좀 어렵기는 해요. 한국에서 보통 많이 다루지 않는 컨셉들. 미국 교과서 science 책도 좀 많이 어렵기는 한데 한국 science 책하고 그 레벨이 그 많이 차이가 나긴 하는데 컨셉 자체가 되게 흥미롭고 아이들한테 알아서 배경 지식으로 깔아줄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한 번씩 흥미롭게 보시면 좋고 나는 미국 교과서가 없어요. 뭐 어려워요. 그러시면 미국 교과서 안 쓰셔도 돼요. 그냥 readers, nonfiction readers 그런 거 충분히 읽어주셔도 그런 논픽션적인 지식들은 충분히 아이들 가져갈 수 있으니까 기본적인 어떤 뭐 물체의 liquid, 그다음에 solid 이런 거 액체, 그다음에 그 고체 이런 상태들 그런 것들에 대한 physical science 하고 그리고 life science. 보통 이전에 우리 미국 지금 엄마표 영어 100일 기적의 Day 80부터 81부터 85까지가 이제 science 구간인데 81부터 84까지가 life science였었어요. 생물. 그래서 그런 내용들 이런 것들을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readers, nonfiction readers를 통해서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는 거니까 꼭 나를 미국 교과서 쓰겠다 아 상관없어요. 너무 어려워요. 그리고 엄마가 집에서 다뤄주기 너무 어려우니까 요런 내용들이 있으니 이런 것 관련해서 엄마가 readers 집에서 같이 nonfiction readers 읽어주시면 되고요. 미국 교과서는 뭐 그냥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시면 돼요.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하시고 대형 프랜차이즈 학원들은 대부분 미국 교과서를 많이 쓰죠. 뭐 HMH, Houghton Mifflin Harcourt의 Journeys 혹은 Into Reading 아니면 McGraw-Hill의 Wonders 이런 거 대표적으로 많이 쓰죠. 근데 이제 뭐 예전에는 Reading Street 이런 것들도 있었는데 지금 Reading Street는 그렇게 아주 많이 쓰는 것 같지는 않고 대부분 Wonders Journeys into Reading 이런 식으로 HMH하고 McGraw-Hill 라인으로 되게 많이 대부분을 세팅을 해서 대부분의 대형 프랜차이즈원들이 다 쓰고는 있습니다. 근데 꼭 미국 교과서가 좋은 건 아니에요. 그걸 쓰면서 그걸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선생님이 더 받쳐줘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오늘의 아이고 oopsie야 어디 갔나요? 얘 왜 이러나요? 네, 오늘의 그 영어 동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어 동화, 얘가 왜 이러죠? 영어 동화 넘어갈게요. 자, 오늘 영어 동화는 The Animal Boogie입니다. 이렇게 boogie woogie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약간 이 노래도 굉장히 유명하죠. Down in the jungle, you dare, what can you see? <laughs> 노래가 오늘 안 되네요. <laughs> 완전 음치네 오늘. <laughs> 오늘 음치네요. 오늘 노래가 완전 안 되네요. 아무튼 그 Down in the jungle, nobody sees 그 노래 되게 많이 들어보셨었죠. 그렇게 그 음에 따라서 하는 건데 약간 여기에 그 boogie woogie 약간 그 노래도 이렇게 춤추면서 할 수 있는 그런 tune이에요. 그래서 얘가 에디션이 되게 많은데 그냥 그 bear 그, 아, 뭐죠? 뭐 갑자기 단어도 생각이 안 나네. 곰이 나오는 출판사 있어요. Barefoot? 뭐 그 출판사 그 sing-along 그 노래도 그냥 애니메이션 버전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그래서 노래 들으면서 책하고 같이 읽어보실 수도 있기는 한데 Down in the jungle, come if you dare. 만약에 네가 용감하면 한번 와봐라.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Dare, I dare you. 약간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What can you see? 뭐가 보여? Shaking here and there. 여기저기서 막 shaking 하는 거 뭐가 보여? With the shaky, shaky here and a shaky, shaky there. 이거 here and there. 이거 보면 꼭 뭐 생각나세요? 마치 그 Old MacDonald 생각나지 않으세요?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그러면서 with a quack quack here, with a quack quack there, here quack, there quack, everybody quack quack 할 때도 here, there 나오잖아요. 여기서도 shake here, shake there. 그래서 여기서 흔들고 저기서 흔들고 <laughs> 그래서 약간 이거는 손짓 발짓 엉덩이를 흔들면서 불러야 되는 노래예요. What's the creature shaking here and there? What's the creature? Creature. 어떤 생명체, 어떤 거야? Shaking here and there. 여기저기서 자꾸 흔드는 거 저거 뭐야? 근데 아이한테 look at the picture. 그림에 봐봐. 뭐가 나무를 흔드는 것 같아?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왼쪽 페이지에는 뭐가 보이세요? 왼쪽 페이지에는 아이가 보여요. 그래서 이 아이가 노래는 부르는 걸 수도 있겠죠. 그러면 뭐가 또 이렇게 보여? 이렇게 보니까 검정색 발, paws 이렇게 보이시죠? 발톱도 이렇게 막 보이고 얘가 뭘 것 같아? 아이하고 같이 얘가 뭔가 굉장히 큰 동물이 막 shake it here and there 막 하고 있는 것 같아요. Shake는 흔들다죠. 그리고 shaky 하면은 형용사예요. 그렇죠?
Shaking 하면은 형용사 동사 플러스 ing에서 흔드는, 그래서 약간 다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 조금 조금씩 조금씩 형태는 다르죠. 자, 그럼 이 동물은 누구일까요? 동물은 아, 오늘 얘가 왜 이러나요? <laughs> 얘가 왜 이럴까요? 네, 이 동물은 It's a bear. 그렇죠. It's a bear. 근데 이 bear가 약간 좀 코 있는 데가 너무 약간 좀 다른 동물, 약간 anteater 그런 것처럼 생기지 않았나요? 저는 이걸 보면서 약간 얘가 반달곰인가? 여기 약간 여기가 이렇게 반달처럼 생겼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드는데 여기가 흰색 부분이 있고 코가 하얗고 이렇게 만들어져 가지고 bear 같지가 않고 약간 anteater처럼 보이는 건 저만의 착각일까요? <laughs> It's a bear. 곰이에요. She goes shake, shake, boogie, woogie, woogie. Shake, shake, boogie, woogie, woogie. 이 앞에 shake, shake 하니까 이렇게 또 약간 여러 가지 팝송들이 막 생각이 나네요. <laughs> 네, 막 이렇게 단어 여러 가지 이 노래 듣고 나서 아이들 같이 막 춤도 출 수 있겠죠. 막 흔들면서. That's the way she's shaking here and there. 그래서 boogie woogie shake shake 하면서 아이와 같이 춤을 열심히 춰보세요. 그래서 이 노래는 뭐 이렇게 영어를 막 외운다 이런 것보다도 아이들하고 같이 흥을 띄우면서 같이 몸을 움직이면서 같이 불러보는 그런 걸로 생각해 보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동물들이 계속해서 많이 나와요. 그 다음에 또 무슨 동물이 나올까? 동물이 나와서 뭘 하는 걸까? 아, 오늘 왜 이런가요? 페이지가 넘어가질 않네요. Down in the jungle where nobody sees, what can you see swinging through the trees? Swinging. 뭐가 이렇게 swinging 하는 거죠? 그 나무 사이에서 through니까 나무들 사이에서 swinging 왔다 갔다 하는 거 뭐가 보일까? With the swingy swing here and a swingy swing there. 여기저기서 자꾸 스윙하는 거 what's that creature swinging through the trees? 나무 사이에서 막 swinging 하는 거 뭘까요? 어떤 힌트가 있죠. 지금 여기 보시면 그림에 왼쪽 페이지에는 꼬마 여자아이가 앉아 있어요. 그렇죠? 여긴 여자아이가 앉아 있고 오른쪽에는 아하, 꼬마 이 어떤 뭔가 swinging 할 수 있는 꼬리들이 보이죠. 누굴 것 같아? 뭘까요? 어떤 동물일까요? 우리 그 Five Little Monkeys swinging in a tree, 거기에도 보면 swinging 나오잖아요. 그래서 보통 monkey swings, 그렇죠? Swinging in a tree. Teasing Mr. Crocodile, you can't catch me. 오늘 참 노래가 안 되는 날이군요. <laughs> 그렇게 노래하는데 여기서도 지금 스윙이 나왔으니까 아, 그럼 이거는 원숭이겠구나 라고 알 수 있겠죠. 원숭이. It's a monkey. He goes swing, swing, boogie, woogie, woogie.
Swing, swing, boogie, oogie, oogie. Swing, swing, boogie, oogie. 그래서 that's the way he's swinging through the trees. 하고 아이와 같이 이렇게 boogie woogie swinging 하는 그 원숭이의 모양을 같이 이렇게 흉내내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무슨 동물이 나올까? 그래서 동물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동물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 뱀 같은 경우에는 slither, slither. 그래서 뱀이 이렇게 땅에 이렇게 뭐라 그러죠? 이렇게 가는 거를 slither 한다라고 해요. 그래서 손을 slither 표시해 줄 수도 있죠. It's a snake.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뒤쪽에 또 뭐가 이렇게 나오냐 했더니 이번에는 뱀이래요. He goes slither, slither, boogie woogie, slither, slither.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Slither 발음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해볼게요. 세 번 듣고 한번 따라 하실게요. Slither, slither, slither. Your turn. Sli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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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ither. Slither.
그러면은 그게 뱀이 땅에서 움직이는 모양이야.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On the ground. 땅에서만 on the ground. Your turn. On the ground.
On the ground.
On the ground.
On the ground.
그게 하는 방법이야. That's the way.
That's the way.
That's the way. 그쵸? 문장 그리고 그 다음에 그게 그가 움직이는 모양이야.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문장 전체를 읽어볼까요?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Your turn.
That's the way he's
That's the way slithering on the ground.
Slithering on the ground.
한 번만 더 해볼게요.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That's the way
He's slithering
on the ground.
The ground.
그렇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노래 That's the way 보면 또 뭐가 무슨 노래가 생각이 나요? This is the way we wash our hands, wash our hands, wash our hands. This is the way we wash our hands all day long. 이게 우리가 손 씻는 방법이야. 뭐 this is the way we wash your face, wash your face, wash your face. 그래서 그 왜 그 노래 있어요. This is the way. 이게 뭐 하는 방법이야. 뭐 this is the way we clean up. 이러면서 그 뒤에다 그냥 동사 애들 해야 되는 것만 계속 갖다가 brush your teeth, 치카치카 하는 방법, 세수하는 방법, this is the way we wash our face, 뭐 세수하는 방법. 그래서 그런 것들 노래 뒤에 붙여가지고 노래 많이 부르거든요. 그래서 this is the way 이게 하는 방법이야. 아니면 아이한테 뭐 설명해 줄 때 이게 이렇게 하는 거야. This is the way you tie, how you tie your shoe. 네가 신발 그 묶는 tie your shoe lace, 신발끈 묶는 방법이야. 뭐 그렇게 설명해 준다던가 뭐 tie a bow, 그 리본 묶는 방법이야 라고 설명해 준다던가. So that's the way.
This is the way. 이게 방법이야. 혹은 that's the way. 굉장히 많이 사용하실 수 있는 거고요. 여기서는 지금 that's the way. 그게 방법이야. He's slithering. 얘가 이렇게 꾸불꾸불 그 뱀이 꾸불거리는 on the ground. 땅에서. 그래서 그렇게 얘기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뱀처럼 그럼 땅에서 아이들이 바닥에서 막 기면서 이 노래 부를 수 있겠죠. 그럼 조금 더 재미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PPT가 왜 이럴까요? We are 이제 뒤쪽으로 쭉 가가지고 누가 이제 숲속에서 춤을 추느냐 그랬더니 우리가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We go sway, sway, boogie, oogie, oogie, boogie, oogie 하면서 막 이제 all day 밤에 through the night 밤새도록 춤을 춘답니다. 여기 지금 보면 그림에 가운데 있는 여자친구 휠체어에 앉아있죠. 장애 그 아동에 대한 그런 책들이 그러니까 똑같은 이미지를 그려도 인종이 되게 다양하게 나오게 하고 그리고 또 장애 아동들도 그림 속에 들어가게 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장애를 가진 친구들과 어울릴 수 있게 약간 그런 동화책에서도 배려하는 마음이 느껴지시지 않나요? <laughs> 굉장히 아이들을 사랑하는 문화죠. 그래서 뒤쪽에는 이제 이 책에 나왔던 여러 가지 동물들이 쭉 나옵니다. 그래서 동물들의 그림을 보면서 얘는 누구야? 얘는 아까 언제 나왔어? 얘는 어떻게 활동했어? 뭐 얘는 slithering 했고 얘는 swinging 했고 뭐 이런 식으로 같이 그 동사들을 쭉 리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이 노래는 틀어놓고 그냥 춤추면서 즐기는 게 제일 좋아요. Sway 이렇게 엉덩이를 오른쪽 왼쪽 sway 이렇게 오른쪽 왼쪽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거거든요. Sway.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왔다 갔다 막 춤추면서 발 구르면서 뱀처럼 움직이면서 재미있게 한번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노래 tune이니까 노래 틀어놓고 하시면 굉장히 즐거운 시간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6시 40분이고요. 오늘까지 해서 science concept, science 내용, 엄마표 science로 하실 수 있는 내용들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엄마하고 같이 할 수 있는 실험, 뭐 아이스크림 만들기라든지 아니면 간단한 게임 이런 것들을 할 거고요. 오늘은 금요일이죠. 토요일을 잘 보내시고 <laughs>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Bye. Have a nice day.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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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수고하셨습니다.